AI 플랫폼 기업 팔란티어의 2분기 매출이 첫 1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국내에서도 AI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성장성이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로 상장 반년째를 맞은 LG씨엔에스는 대규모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됐지만 다행히 큰 조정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마켓딥다이브 최민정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간밤 팔란티어가 사상 최초로 분기 매출이 10억 달러를 찍는 깜짝 실적을 공개했습니다. 이 8분기 연속으로 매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건데요. 월스트리트에서는 매출 9억 4천만 달러를 예상했지만 기대보다 높은 성장세를 나타낸 겁니다. 매출 성장률이 48%에 달했는데요. 중요한 건 실적 가이던스죠. 앞으로도 이러한 성장세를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있을 텐데요. 팔란티어는 올해 매출 전망치를 원래 제시했던 것보다 보시는 것처럼 10% 올렸습니다. 팔란티어 CEO인 알렉스 카푸는 인력을 줄이면서도 매출을 10배 성장시킬 계획이라며 가파른 상승세는 이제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팔란티어를 통해서 AI의 파급력을 확인할 수 있는 건데요. 국내 AI 소프트 기업의 성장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국내 상장사인 LG CNS는 매출의 절반 이상이 이 AI 부문에서 나오는데요. 성장성이 오버행 우려를 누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LG CNS는 재무적 투자자, 즉 맥쿼리 PE가 보유한 21.5%의 보호 예수가 해제되는데요. 취득 당시의 매입 가격이 3만 원대였고 현재 주가가 2배 넘게 오른 점을 감안했을 때 차익 실현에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업계에서는 수익 구간에 있는 잔여 지분을 맥쿼리가 블록딜 형태로 매각을 진행할 것이라는 의견이 우세한데요. 이영규 LG CNS CFO는 재무적 투자자로 잔여 지분에 대해 투자금 회수를 추진할 것으로 판단되지만 아직 매각에 관한 내용은 공유된 게 없다는 답변을 전했습니다. LG CNS는 어제부터 오는 7일까지 보시는 것처럼 해외 기관 투자자를 직접 만나 기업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맥쿼리의 지분 매각이 오히려 불확실성을 해소시킬 수 있다고 분석을 했는데요. 신영증권은 LG CNS를 AX, AI 전환 시장 확대의 수혜 기업이라며 목표 주가를 9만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이 LG CNS는 클라우드 전환, AI 운영을 통합 제공하는 관리형 서비스 사업자로 글로벌 클라우드 3사의 생성형 AI 인증을 모두 확보한 유일한 국내 기업입니다. 국내에서는 AI 투자를 확대하는 이재명 정부의 수혜도 기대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어제 정부가 선정한 국가대표 AI팀 중 LG 컨소시엄에 LG CNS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증권업계 관계자와 직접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공공기관 AI 도입 확대에 따라서 LG CNS의 AI 플랫폼 구축 사업 수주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이번 달에 코히어와 함께 개발하는 AI 에이전트 플랫폼 출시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AX 시장 확대로 LG씨엔에스 주가가 9만 원에 도달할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켓 딥다이브였습니다.